자, 다음에 극한값을요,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조사하라고 했습니다. 지금 첫 번째 일 번에 있는 그래프, 이놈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해볼까요? 에프엑스를 절대값 x분의 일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x가 뭐일 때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 다르죠? 그래서 이거는 x가 양수면 x분의 일이 되는 거고, x가 음수면 분모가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이걸 x분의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봅시다. 되겠어요? 그럼 이 그래프라는 것은 자, x축과 y축과 x축을 그려놓고서 x가 양수일 때는 유리함수는 유리함수인데 분자가 양수잖아. 일, 삼, 삼 방향에 있는 양, 점은 유리함수야. 그래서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이쪽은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양수인 범위만 되니까, 그지? 반대로 이번 x가 음수일 때는 x분의 마이너스 일이다, 그죠? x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사, 사 분면 방향이야. 그래서 x가 음수인 범위에서 그려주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x가 어디로 갈 때? x가 영으로 가요. x가 영으로 가. 영에 가까워진다는 거죠. 그럼 이 값들이 어디로 갑니까? 이렇게 해서 무한히 커져가겠죠. 음, 얘는 무한대다, 그지? 되겠나? 두 번째. 두 번째 그래프는요, 사실은 똑같은 그래프긴 한데 앞에 그린 거랑, 자, 이 번에 y equal fx, y equal, 아, 요거를 gx라고 할까, 그냥. gx를 이번엔 그냥 x분의 일이다. 그러면 일, 삼, 삼 방향의 유리함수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럼 x가 어디로 갑니까? 무한대로 가잖아요. x가 무한대로 가면 그래프를 따라서 쭉 가면 어디까지 갑니까? 쭉 가서 계속 작아지니까 얘는 점점 얼마에 가까워질 것이다? 영에 가까워질 거다, 이런 얘기죠. 되겠나요? 예. 그 다음 삼 번. 삼 번 그래프는 자, hx equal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이거는 자, x축과 y축을 그려놓고서 이 함수는 어떻게 생긴 함수야? y절편이 일이고 음수니까 위로 볼록한 이차 함수가 이런 형태가 되겠죠. 되겠어요? 자, x가 어디로 갑니까? x가 음의 무한대로 가. x가 음의 무한대로 가면, x가 음의 무한대로 가면 그래프를 따라서 움직이면 이렇게 해서 쭉 내려가겠죠. 그럼 얘가 어디로 갈 것이다? 예, 음의 무한대로 간다, 이런 얘기죠. 됐습니까?